얼굴에다가 경련제하고 비소를 이빨 갖다 때려보여 그냥.
자, 그리고 이런 운명적 변화에 사인해주는 비팅 카드, 오늘 두 장을 볼게요.
어? 일 못하게 하려고 지금.
자, 첫 카드는 교황 메이저 카드, 비팅 카드가 들어왔고요.
일어나가지고 아! <laughs> 이거 보세요. 일어나가지고 지금 이걸 켰어요.
두 번째는 에이스 소드 비팅 카드가 들어왔습니다.
조금 쉬다가
어, 자, 먼저 요약 메시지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자마자 얼굴에다 갖다 때려붙는 거예요. 비소하고 경련제를. 소리치게 만드는 비소하고 경련제. 미친 사이코 새끼들.
때로 인생이 내가 믿는 방향으로 길을 내어주지 않는 것에 우리는 신념과 내 믿음에 대해 배신감을 느끼곤 한다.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의 불법 화학무기 테러, 어? 저, 어? 외부 치료. 예? 끝을 몰라요, 화학무기 테러.
하지만 길이 어긋나는 것은 언제나 성공의 모퉁이에서 돌아서는 자신의 믿음에 대한 다시 의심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지 못한다.
사회 안전을 위해 비밀로 하라는 나치구호를 외치면서 국민들 방역이라고, 응? 화학무기로 고문해서 자살, 사고사, 질병사를 위장해서 죽이고 비트코인, 보이스피싱, 전세 사기 등.
당신은 인내와 의지로 과거 믿음에 대한 의심과 두려움으로 잃었던 경로를 되찾게 될 것이다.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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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다 쏴요. 비트코인, 보이스피싱, 전세 사기 등, 예? 온갖 사기 사건으로 아, 아, 아!
그 무엇도 아닌 부디 당신의 인생을 신뢰하라.
얼굴에다 쏴요. 사기 사건으로 위장해서 국민들 재산을 빼앗고 테러범으로 규정해서 양성 무증상으로 전 국민을 코드를 매겨놓고 테러범으로 규정해서 재산을 빼앗고 죽이는 나치 새끼들이고 사이코 새끼들이고 화학무기 테러범 새끼들, 병신 새끼들.
자, 우리 여러분, 음, 먼저 비팅 카드 흐름을 보겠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과거로부터 현재, 현재부터 미래로의 흐름에서, 어, 각각 비팅 카드를 통해서 메시지의 흐름을 잡았습니다.
끝을 몰라요. 지금 어느 지점을 <clears throat> 이 나치즘을 알리기 위해서, 예? 어느 지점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셔요.
그런데, 어, 비팅 카드가 지금 교황에서 Lovers Major로 넘어가는 카드와 에이스 소드에서 Two Sword로 넘어가는 이 두 개의 카드가 들어왔어요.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가 이 나치즘을 전 세계에 못 알리게 하고, 예? <clears throat> 어! 전 세계인들을 어떻게 죽게, 죽게 만들었는지 정확하게 기록으로 남깁니다.
사실 교황 비팅 카드는 칼의 기사 비팅 카드와 동일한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무슨 작업을 못하게 했는지 불법으로 화학무기 테러로.
그래서 아마 저번 주에 칼의 기사에서 여왕으로 넘어가는 지위승계에 대한 리딩을 들으신 분들은 거의 유사한 그런 에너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지식의 이동, 결합의 상징 타이틀이 있죠.
십구 일이에요. 오월 십구 일. 어!
그리고 에이스 소드 같은 경우에는 용감하게 전진하는 것이라는 어, 상징 타이틀이 있어요.
구토제하고 냄새나는 약을 쏴요. 미친 새끼들, 사이코 새끼들.
그래서 이 두 카드의 흐름으로 봤을 때 신념, 믿음의 이동, 변화를 통해 진실에 다다름으로써 용감하게 전진하게 될 것이다.
냄새날 게 하나도 없어요. 응?
이런 흐름으로 덱이 잡힙니다.
음식 냄새 나는 오는 화학무기 쏴요.
뭔가 말이 좀 복잡하긴 하지만 제가 이제 자세히 메시지를 전해드리면 여러분도 잡히실 겁니다.
약품을. 미친 새끼. 구토제. 사이코 새끼들.
어, 그리고 오늘 일 번 이거 선택하신, 소일로 선택하신 여러분은 좀 시간이 지나더라도 메시지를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
아! 아! 머리통에 쏘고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신경계 증상인 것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 경련제 쏘는 거예요.
어, 정말 이러한, 어, 상황을 마주쳤을 때 적절히 활용해 주시면 좋겠다 싶은 메시지가 들어왔습니다.
아, 아, 아! 얼굴에다 쏘고요. 비소하고 소리치게 경련하게 하면서 아!
자, 시작하겠습니다. 과거의 흐름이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았지만 우리 여러분은 열이 많으신 아주 고집스러운 분들입니다.
비소를 맞으면 이 세포 생명을 죽이는 화학무기이기 때문에 아! 소리치게 되거든요. 아, 아, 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의미가 아니라 내가, 내가 가진 믿음, 순수성, 주관에만큼은 철저한 편이고 웬만해선 흔들리고 물들어 코어가 휩쓸리는 그런 분들이 아니에요.
같은 나치 새끼들이죠. 잔악하고 비열한.
자존감도 높습니다. 자신이 스스로 자격이 있다는 진실을 명확히 압니다.
아!
그러니까 그저 근자감, 자신감과는 좀 다른 이야기죠.
병신이죠, 병신.
일부 분들은 원래는 그렇지 않았지만 근래 들어 그러한 왠지 나에게 뭔가 큰 행운이 올 것 같다는 그런 잠재의식의 영향으로 마음의 변화를 감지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병신. 아!
어찌 보면 어느 결정 앞에서 모험보다는 안주를 선택할 것 같은 그런 분이지만 우리 여러분은 표면적 성향과는 달리 또 굉장히 모험적이고 용감함이라는 반전 성향까지 저 아래 있습니다.
더러워서 그런 것처럼, 음?
정말 긴 세월 심해의 블루 다이아몬드를 품은 타이타닉 같은 아무도 모르게 잠들어 있는 원대한 야망이 있다는 겁니다.
느끼게 만들려고 이 음식 냄새 나는 약품하고 구토제를 같이 쏘는 거예요.
자, 그런 우리 여러분, 어, 현재 시점의 분위기는 다소 애매하고 아프다.
음식 냄새 날 게 아무것도 없어요. 보세요.
무슨 말이냐면, 자, Three Wands.
뭐가 있어요? 응?
내가 아예 처음이 아니라 어느 일이나 꿈의 길에서 어느 정도의 성장을 해왔습니다.
음식을 먹지를 않았는데. 예? 음식이라고는 냉장고에 김치 한 통밖에 없어요.
내가 이만큼 해냈고 이루고 가졌지만 그 성과를 머리에 이고 안주할지 아니면 밟고 앞으로 더 나아갈지에 관해 고민을 하는 상황.
<laughs> 그리고 전부 저기에요. 햇반하고, 어? 죽하고, 그리고 나가서 먹고. 응?
그래서 깊은 내면에서는 내가 계속 나아가고 싶고 성장과 확장에 대한 욕망이 있지만 현실적인 바탕이 불안한 상황으로 마음만큼 치고 나가지 못하고 좀 머뭇거리게 되는 시점이다.
<laughs> 이 새끼들은 그냥 사이코예요. 국민들 고문해서 죽이기 위해서 있는 더블유에이치오의 긴급 대응팀, 나치 방역팀.
그래서 애매하고 아프다 이런 얘기.